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류의 노력이라고 하는 단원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에너지 문제라고 했는데, 에너지 문제 하면 이제 어떤, 좀 우리가 쓰고 있는 에너지는 뭐냐? 화석연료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화석연료를 우리가 주로 쓰고 있으니까 그 화석연료의 문제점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금 화석연료 석탄이나 석유를 많이 떼서 발생하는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환경 문제를 들 수가 있죠. 이산화탄소 많이 발생해서 지구온난화가 지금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고, 그 다음에 화석연료들은 영원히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고갈의 문제가 있다. 고갈의 염려가 있다. 고갈될 수 있다는 거죠. 고갈될 수 있다가 아니라 고갈되겠죠. 그죠? 한계가 있는 거니까 고갈 염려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인류의 노력이 뭐겠느냐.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느냐는 거죠. 신재생 에너지, 신에너지, 그 다음에 다시 쓸 수 있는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해야 된다. 그 중에서 우리 교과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이 어떤 에너지들이 있느냐면 파력 에너지입니다. 파력하면 파도를 이용하겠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조력 에너지 이런 것은 밀물과 썰물 있죠. 조수 간만의 차를 이용하겠다. 밀물, 그 다음에 썰물을 이용하겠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면 연료전지라는 것이 있어요. 연료전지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재생에너지라고 하면 여기서 화석연료의 문제점이었던 거, 화석연료의 문제점이었던 환경 문제나 그 다음에 고갈의 염려가 없는 그런 에너지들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에너지들을. 그러니까 얘네들은 환경 문제 없고 그 다음에 고갈 염려도 없는 그런 에너지들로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야. 앞으로 세상은, 이제 들어가서 보면, 앞으로 세상은 전기에너지는 에너지 형태의 변화가 석탄에서 석유로, 천연가스에서 전기로 옮겨간다는 거죠. 그죠? 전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석탄, 석유, LNG 이런 것들은 화석연료들이죠. 그 양이 현격하게 줄어들고 있고요. 지금 뭐 요 정도지 않습니까? 줄어들고 있고, 이거는 우리가 그 에너지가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고갈되기 때문에 쓸 수 없는 그런 상황도 된다는 얘기를 그래프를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석연료의 고갈 문제에 대비해서 화석연료를 대신할 만한 친환경적이면서 고갈되지 않는 에너지를 전 세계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를 통틀어 신재생에너지라고 한다. 우리가 파력발전, 조력발전, 연료전지 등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먼저 파력 에너지를 얘기하는데, 파력 발전의 원리, 발전이라고 했으니까 전기를 생산한다는 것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먼저 파도가 상하 좌우 운동을 한다. 역학적인 파도의 힘으로 어떻게 하냐면 공기의 흐름을 이용한다. 파도 상하 운동 에너지, 어유체 에너지. 파력이라고 하면 파도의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파도 상하 위로 올라왔다 내려왔다고도 하고 좌우 상하 좌우 운동을 하잖아요. 그죠? 상하 좌우 운동을 한다. 상하 좌우 운동을 해서 이것들이 좌우 운동할 때 공기의 흐름을 이용한다는 거야. 공기의 흐름을 이용해서 뭐를 하냐면 압축과 팽창을 한다는 거예요. 압축, 팽창. 파도의 힘을 직접 이용하는 줄 알았더니 공기를 이용해서 압축과 팽창을 시켜서 뭘 하냐면 터빈을 운동에너지 바뀌. 자, 운동에너지를 만들겠다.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터빈을 돌려준다는 얘기예요. 운동에너지 터빈이 돌아가면 전기에너지가 만들어지겠지. 전기에너지가. 이것도 발전기를 통해서 만드는 거니까 전자기 유도를 이용한 것은 틀림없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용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이 구조물들은 파도가 막 칠 테니까 요 속으로 와서 파도가 들어올 때, 파도가 칠 때 압력이 증가하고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터빈을 돌려 전기 발생하고, 그 다음에 파도가 물러날 때 압력이 감소하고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터빈을 돌려 전기를 발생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공기실에서 공기의 흐름이 있잖아요. 공기실에서 압축과 팽창이 일어나게 해서 터빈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파도가 칠 때.
그렇죠? 파도가 칠 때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파력발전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파력발전. 그러니까 파도의 직접적인 힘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여기다 공실을 만들어 놓고 파도가 치고 빠지고 할 때, 칠 때, 물러날 때 압축과 팽창을 통해서 터빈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에너지를 얻겠다. 이런 것이 이 파력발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력발전소에 보면 조력, 시화호 같은데, 네, 조력발전이 있죠, 지금. 멀지 않은 곳이니까 코로나 좀 끝나고 하면 부모님들하고 휴일날 조력발전소 한번 가보고 그쪽에서 바지락 칼국수 많아요. 그런 것도 좀 먹고 오는 그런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코로나가 좀 빨리 끝나야 되겠을 텐데 걱정입니다. 조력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밀물과 썰물의 조수 간만의 차. 조력발전은 밀물과 썰물의 조수 간만의 차. 조수 간만의 차. 그러니까 밀물의 수위차 들어왔을 때 수위차를 이용한다. 그러니까 이게 뻘이, 서해안 뻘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수문같이 이렇게 막아놓고서 밀물이 들어올 때 여기다가 여기가 바다면 이쪽이 저수지면 저수에다가 시화에다 물을 가득 담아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썰물 때 물이 빠져나갈 때 있잖아. 여기에다가 터빈과 발전기를 놓고, 전기에너지를 생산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들어올 때도 발전시키고 나갈 때도 발전시키는 것들은 복류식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단류식이야. 지금 프랑스 같은 데는 복류식을 사용하고 있다. 그거는 바다의 생김새로 결정하는 건데 우리나라의 바다는 복류식으로 하기에는 좀 부적절하다. 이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위차를 이용한다. 밀물, 썰물을 이용해서 바닷물의 수위차를 이용해서 생산한다는 거예요. 자, 밀물 때 한번 볼까요? 밀물 때 여기가 바다고 여기가 저수지라는 거야. 터빈의 수문을 열어 저수지에 물을 가득 채운 후에 수문 문을 닫겠다는 거야. 물을 채운 다음에 닫고, 썰물 때 수문을 열면 물이 흘러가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흘러가는 힘으로 이 터빈을 돌리겠다는 거야. 터빈을 돌려서 바다 저수지 사이의 수위차에 의해서, 바다와 저수지 사이의 수위차에 의해서 터빈을 가동하는 거.
그래서 발전을 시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발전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바닷물에 정리해보면 얘네들은 바닷물에 썰물과 밀물에서 바닷물의 역학적 에너지, 바닷물의 역학적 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바꿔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겠다는 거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자기도를 통해서 전기를 생산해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자기도를 통해서 생산해내겠다. 이런 관계다. 그죠? 다음에 <clears throat> 연료 전지 나왔어요. 얘네들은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나와야 되고 플러스 극에서 전자를 받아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마이너스 극에서 뭘 해주냐면 수소, 산소, 연료전지라고도 해요. 수소기체를 넣어준다는 얘기예요. 연료전극이라고 한다. 연료전극을 수소기체를 넣고 플러스 극에 산소기체를 넣습니다. 산소기체를 넣어서 이거를 공기전극 이렇게 공기 산소기체를 공급해서 얻어내는데 어떻게 얻어지느냐? 이쪽에서요. 지금 수소를 갖다 녹이겠다는 거야. 수소를 갖다 녹이면, 자, 여기다 해볼게요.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가 녹으면 어떻게 되나? 수소 이온이 되죠. 그리고 전자가 나올 텐데, 그죠? 전자가 나올 텐데 여기서는 이만큼 했다 하자. 4개, 4개 나왔다. 마이너스 극에. 그러면 플러스 극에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얘네들은 또 전자 두 개가 나오는데 이 전자는 도선을 타고서 이동하고, 도선으로 이동하고, 도선으로 이동하고, 이 얘네들 양이온은 뭐로 가냐면 전해질로 이동을 해요. 어느 쪽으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는 거예요. 전해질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플러스 극에서 산소기체를 공급해주고 있거든. 그리고 얘가 전해질 타고서 왔고 얘는 도선을 타고서 왔어요. 그럼 얘네들이 두 개의 수소가 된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두 개의 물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전자가 도선을 타고서 이렇게 이쪽으로 플러스 극으로 온 거야. 자, 전체 반응 한번 봐볼게요. 요거를 이용해서 전체 반응을 한번 보면, 여기서 얘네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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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남는 건 수소하고 산소가 남으면서 물이 이렇게 됐다는 거잖아. 그래서 수소하고 그 다음에 산소가 이렇게 돼서 이에 H2O가 되는 요 반응을 가지고 물을 만들어내는 반응을 이용해서 전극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전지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류전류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직류. 자, 여기서 한번 같이 이거 봐봐요. 여기서 지금 수소가 녹아서 수소 이온이 됐고 전자들은 도선을 타고서 이동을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전해질을 통해서는 수소 이온이 가고, 그렇죠? 전해질, 이게 전해질이야. 전해질을 타고서 수소 이온이 플러스극으로 한다. 이게 지금 마이너스 극이고 이쪽이 플러스 극인 거야. 도선을 타고서는 전자가 이동해 가고. 자, 수소의 산화에서 연료 전극에서 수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로 분리된다. 수소가 수소 이온과 전자로 분리되고 전자는 도선을 타고 이동해 가고, 도선을 타고서 이동해. 도선을 타고서 이동해 가고, 얘네들은 전해질을 통해서 이동해 간다. 전해질을 통해서 수소 이온이 연료 전극에서 공기 전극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수소가 녹으면서 전자는 도선을 타고 이동해 가고 양이온인 수소이온은 전해질을 통해서 이동해 가서 전자의 이동과 전류 발생은 도선을 통해 전자가 연료 전극에서 공기 전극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르고, 산소의 환원과 물의 생성, 공기 전극에서 수소이온, 전자, 산소가 결합하면서 물이 생성된다. 결국에는 물이 생성되는 것으로 우리의 전체 반응을 얘기할 수 있다. 어쨌든 전자가 흐르잖아요. 물 만들어지면서. 고갈될 염려 있어요? 없어요? 없죠. 환경 문제? 없죠. 물이 나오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연료전지라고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에너지에 관련해서는 다 끝났어요. 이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교과서 읽고 교과서 연습 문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풀어서 시험에 대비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스로 학습하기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잘 해왔듯이 조금만 더 참고 열심히 해서 이것들이 전화위복이 될 수 있도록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